조개구이?
어, 선배님 조개구이 좋아해요?
가, 어.
나 완전 좋아하는데?
지금 대하랑 이렇게.
너무 좋아요. 진짜? 다 쏘는 거야, 선배님이? <laughs> 아, 나 저는 쏘면 갈게요.
그러면
네. 어디 있지?
을왕리.
을왕리?
을왕리.
을왕리?
을왕리.
콜!
<laughs> 아.
<laughs> 좀 괜찮아요? 대리 한, 한 십만 원 가까이 나오는데 괜찮겠어요?
아니면은 뭐 좀 먹다가 뭐 분위기 봐서?
네.
오케이. 알았어. 야, 잠깐만. 근데 고...
어, 뭘 분위기 보래, 뭐래?
왜 분위기 봐야지.
<laughs> 어, 뭐래 진짜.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고 분위기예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술 먹고 어떡해요? 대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모텔 풀리던가.
어, 뭐래? <laughs> 아, 대리.
대, 뭐, 뭐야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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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딴, 다르게 들었어, 다르게 들었어.
뭐 임대리 얘기하는 거야? 어? 뭐 어떻게 들었어?
아, 모텔 어쩌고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뭐라고?
아니.
야, 내가. <laughs>